지금 한 9시 반 정도의 중앙역인데 그래도 사람이 좀 있고 밝아서 다행입니다. 그리고 여기 맥도날드에서 한 3, 40분 정도 기다릴 거예요. 맥도날드에서 커피를 마셨는데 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빨리 나왔어요. 근데 너무 크게 공사를 하는 거 아니야? 심지어 저 계단도 엄청 많이 막혀 있어가지고 진짜 뺑뺑 돌아가거나 잘못 가면 이상한 출구로 막 나가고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돼요. 짠! 짠, 제 짐. 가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달랑달랑 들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도 나중에 좀 잘 정리해가지고 올 때는 슬리퍼를 다시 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물쇠도 잠갔고, 근데 문제는 비밀번호 안 바꿔가지고 그냥 0002 비번이에요. 근데 못 풀지 않을까요? 약간 TMI이긴 한데 이 봉지가 네덜란드 알버트하인인가? 거기서 과일 담을 때 쓰던 그런 봉지인데 그때 가져와가지고 또 가져왔는데 어떻게 쓰게 되네요, 이렇게. 끝. 뭔가 커피 한 잔 마셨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. 원래 한국이 새벽 4시여가지고 시차 적응이 아직 안 돼가지고 엄청 졸렸거든요. 근데 커피 한 잔 마시니까 완전 잠 깨고, 원래 기차에서 자려 했는데 망했어. 생각보다 챙길 게 하나둘씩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져가지고 화장품? 그리고 2주 동안 있을 거니까 옷이랑 전자기기, 그 다음에 빗, 우산, 약, 약이랑 우산, 약, 그 다음에 없는 것 같은데 돗자리, 담요. 뭔가 잡다한 게 많나? 아니, 내가 봤을 땐 전자기기가 무거운 것 같아요. 전자기기가. 영상을 열심히 찍어볼게요.
프랑크푸르트 지금 출국 심사 다 하고 안에 면세점 구경하고 있는데, 아니 여기 뭐 다 비싸요. 물이 5,000원이야. 물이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너무 예쁘다. 와, 귀여워. 와, 이것도 예쁘다. 여기 자석도 예쁘고 다 갖고 싶어. 3개에 17유로면은 오! 괜찮은데? 하나에 6.9, 5, 7. 아무튼 물이 너무 비싸가지고 커피를 마셨거든요. 근데 거기가 이제 스탠딩 하는 서서 먹는 그런 곳이었는데 합석을 했단 말이에요. 테이블이 두 개밖에 없어서. 근데 <laughs> 한 분이 <laughs> 맥주를 드시는 분이 앞에 계셨는데 웃긴 얘기를 했나 봐요, 다른 사람이. 그래가지고 완전 뿜었는데 그게 나한테 다 튀고, 그나마 다행히 엄청 많이 하진 않아서 그냥 물티슈로 닦고, 역시 물티슈 챙겨가기 잘했지. 가방은 엄청 무거워졌지만. <laughs> 신문도 있네요. 신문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나 이런 신문 뭔가 되게 분위기 있지 않아요? 이런 주황색? 그냥 회색 말고 좀 더 이쁘잖아. 그쵸? 9시 반 거라서 좀 더 농땡이를 부려야 합니다. 아, 사람 많다. 좀 늦게 들어온다고 했는데도 사람이 많네. 영국에 도착했습니다. 게트윅 공항으로 왔고, 아, 진짜 입국 심사가 걱정했는데 그냥 안 알아보고 갔거든요. 근데 빠르게 그냥 여권만 되면 바로 통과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완전 부담이 없어. 이렇게 1층을 올라오시면 티켓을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타는 거예요. 짠! 기차표를 뽑았는데 3개가 나왔어요. 뭔지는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원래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디 있는지를 못 찾겠어가지고 그냥 기차 타고 가려고요. 30분밖에 안 걸리는데, 그리고 버스는 너무 오래 걸려요. 거의 3시간? 제가 가려는 곳까지. 그래서 그냥 기차 타고 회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빅토리아 스테이션입니다. 뭔가 되게 크다. 2층 버스다, 2층 버스. 아, 택시 그리고 뭐 먹을지 좀 고민 중인데 너무 비싸요, 다. 너무 비싸. 피자가 진짜 커요. 진짜 크고 너무 맛있어요. <gasps> 진짜 너무 맛있어. 런던 빅토리아 스테이션이고 지금 피자를 먹고 나왔어요. 아니, 마르게리타 피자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저는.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 호스텔에 짐 맡기고 오는데 왠지 비 올 것 같아가지고 우산 챙겨왔거든요. 짠! 역시 아니나 다를까 비가 오네요. 역시 아까는 맑았는데 종잡을 수 없는 영국 날씨. <laughs> 그래도 엄청 많이 내리진 않아서 더 분위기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피카딜리 서커스입니다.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지금 목이 너무 마른데 몰라. 지금 진짜 방금까지 비었거든요. 이렇게 땅 젖어 있는 거 보이시죠? 근데 비 그치니까 너무 맑아요, 진짜. 하늘 완전 파래. 와, 너무 좋다. 줄 엄청 길어요. 저기까지 줄이 서 있어. 저는 오늘 말고 다른 날 예약을 해놔서 그날 가려고 하고.
우와. 순한 것 같아. 말이 안 움직여. 발로 차거나 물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돼 있는데. 진짜 사진으로 다 안 담겨요. 솔직히 빅벤 그냥 시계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예뻐. 잘 안 보이죠? 헉! 근데 진짜 예뻐. 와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프림로즈힐을 가는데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예.